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급 시기. 자영업자 소상공인 손실보상 추가 경정예산안을 두고 평행선을 달려온 여야가 29일 합의안을 도출했다. 정부안 36조 4천억 원보다 2조 6천억 원 늘어난 39조 원 규모다. 371만 사업자에게 600만에서 1000만 원까지 손실보전금이 지급된다. 지급 대상은 매출액 30억 원 이하의 중기업으로 확대됐다. 보전율은 100%로 진행될 예정이다. 이번 합의에 따라 추경 예산은 당초 정부안보다 훌쩍 늘어난 39조 원 규모가 될 전망이다. 국민의힘은 정부안 36조 4천억 원을 고수했고 민주당은 소급 적용을 위해 8조 원을 증액하자고 맞섰다. 소급 적용은 반영하지 않고 보상 범위를 일부 넓혀 39조 원 규모로 최종 결정됐다. 여야 합의에 따라 손실보전금 지급 대상은 연매출액 30억 원 이하 사업장에서 연매출 50억 원 이하까지 확대됐다. 대상이 확대되면서 371만여 사업자에게 600만에서 1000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된다. 법적 손실보상 대상은 현행 연매출 10억 원 이하 중소기업에서 30억 원 이하 중기업으로 확대됐다. 민주당 요구안을 받아들여 피해 보전율은 현행 90%에서 100%로 하한액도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상향된다. 여야는 법인택시 기사에 대한 지원 단가를 정부안 대비 100만 원 상향한 300만 원으로 결정했다. 특수형태 근로종사자, 특고, 프리랜서, 문화예술인 지원금도 정부안 대비 100만 원 상향한 200만 원으로 합의했다. 여야는 이날 오후 7시 30분에 본회의를 열어 상정 법안에 대한 표결을 진행하는 한편 예결위에서 추경안이 의결되면 곧바로 본회의에 올려 처리할 예정이다. 이상 독고탁 TV였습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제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